안녕하세요. 펭귄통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에스케이통신사의 특장점, 그리고 프로모션, 그리고 받을 수 있는 혜택까지 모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케이는 통신사업자가 엘지 유플러스, KT 올레 등 타사와 달리 에스케이 브로드밴드사와 에스케이텔레콤사로 나뉘어 있습니다. 유선 방송사업 위주의 에스케이 브로드밴드와 휴대폰 사업 위주의 에스케이텔레콤사로 나뉘는데요. 에스케이 브로드밴드와 에스케이텔레콤은 어떤 차이가 있고 에스케이인터넷을 가입할 때 어느 곳으로 해야 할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인터넷과 IPTV 상품을 어느 통신사에서 가입할지는 본인을 포함한 가족 구성원이 사용 중인 휴대폰 통신사에 따라서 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만 에스케이의 경우 가족 구성원 중 에스케이 휴대폰 사용 중인 분이 없거나 한 대만 보유 중일 경우 에스케이 브로드밴드로, 두 대 이상 사용 중일 경우에는 에스케이텔레콤으로 선택하면 좋습니다. 결합 할인 종류에 따라서 선택을 하면 되는 건데요. 에스케이 브로드밴드는 현재 결합 가능한 할인 종류가 세 가지가 됩니다. 홈결합은 에스케이 휴대폰 사용자가 없는 경우에 선택이 가능하며 백 메가 인터넷 기준 매월 이천이백 원씩 할인, 오백 메가 일 기가 인터넷 기준 매월 오천오백 원씩 할인받을 수 있는 결합 할인입니다. 온가족 프리는 에스케이 휴대폰이 한 대 이상일 경우 결합이 가능하며 백 메가 인터넷 기준 인터넷 요금 매월 삼천삼백 원씩 할인이 가능하며 삼천삼백 원 할인과 더불어 사용 중인 휴대폰도 매월 삼천삼백 원씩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오백 메가 일 기가 인터넷 기준으로는 매월 인터넷 요금 칠천칠백 원 할인과 더불어 사용 중인 휴대폰도 매월 삼천삼백 원씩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온가족 할인의 경우 에스케이 브로드밴드의 인터넷 명의 고객과 에스케이티 휴대폰의 가족 대표 고객이 동일해야 결합이 가능합니다. 휴대폰 결합은 본인을 포함한 배우자, 직계 존비속, 형제, 자매, 그리고 사위 며느리까지 결합이 가능하며 휴대폰은 오 회선까지, 그리고 인터넷은 이 회선까지 결합 신청이 가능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가족 구성원의 에스케이 휴대폰과 인터넷 회선 사용 누적 연수에 따라서 할인율이 달라지는데요. 합산 연수가 삼십 년 이상이 될 경우 결합된 구성원의 인터넷 요금과 휴대폰 요금이 오십 퍼센트씩 요금 할인을 받을 수 있어 에스케이 휴대폰과 인터넷을 오랫동안 사용하시는 분들에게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결합입니다. 에스케이텔레콤의 경우 현재 결합이 가능한 할인은 온가족 플랜입니다. 가족 구성원 중 에스케이텔레콤 휴대폰을 이 회선 이상 사용 중이라면 결합이 가능하며 인터넷 백 메가 기준 휴대폰 이 회선 이상 결합 시 인터넷에서 매월 오천육백십 원, 휴대폰 요금에서 오천오백 원씩 할인이 들어갑니다. 휴대폰 회선당 오천오백 원씩 할인되는 게 아닌 총 할인 금액으로 대표자를 지정해 오천오백 원씩 할인을 받거나 균등하게 각 이천칠백오십 원씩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상품의 특장점에 대해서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타사 대비 티비 요금제가 저렴한 편입니다. 접수 가능한 저렴한 요금제 기준 케이티의 베이직 티비 상품으로는 부가세 포함 월 만 이천백 원에 이백삼십오 개 채널 시청이 가능합니다. 엘지 유플러스는 베이직 티비 상품 기준 부가세 포함 월 만 이천백 원에 이백십일 개 채널 시청이 가능합니다. 에스케이의 경우 뉴 베이직 티비 상품 기준 부가세 포함 월 구천구백 원에 백팔십일 개 채널 시청이 가능합니다. 통신사별 시청 가능 채널 수는 차이가 있지만 통신 삼 사 모두 주요 채널은 포함되어 있습니다. 중화티비 같은 비주류 채널들이 포함된 요금제가 있어 채널 수가 많다고 해서 모두 다 좋은 것은 아닙니다. 요금제 선택 전에 본인이 필수로 시청해야 하는 채널이 포함되어 있는지 확인 후 요금제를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추가로 에스케이 인터넷과 티비를 가입하시면서 휴대폰을 함께 결합하시는 경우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온가족 프리나 온가족 플랜 결합 시 뉴티비 플러스 결합으로 티비 요금도 매월 천백 원씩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애플티비인데요. 요즘 핫한 넷플릭스와 더불어 디즈니 플러스까지 어플을 다운받아서 손쉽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애플답게 셋탑과 리모컨 디자인까지 심플함이 돋보입니다. 현재 진행 중인 프로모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 번 에스케이 브로드밴드사의 인터넷만 단독 가입 시 설치비 지원. 단 설치비 지원금은 약정 내 중도 해지 시 위약금으로 청구될 수 있습니다. 이 번 에스케이 브로드밴드와 에스케이텔레콤사 모두 인터넷 오백 메가 이상의 와이파이 티비 스탠다드 상품 가입 시 티비 상품 올 요금제로 무상 업그레이드. 셋탑 또한 기본 스마트 셋탑에서 인공지능 셋탑인 누구 셋탑으로 업그레이드. 삼 번 에스케이 브로드밴드와 에스케이텔레콤사 모두 인터넷과 티비 가입 시 브로드밴드는 비티비 포인트 오만 포인트 지급, 텔레콤은 비포인트 만 포인트 지급. 비포인트는 총 결제 금액의 일부만 사용이 가능하고 티비 포인트는 현금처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인터넷이나 IPTV 요금은 어딜 가나 동일하게 청구됩니다. 고객센터나 오프라인 대리점, 온라인 영업점 등 월 청구 금액부터 결합 할인 금액까지 모두 같기 때문에 혜택을 비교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SK인터넷 IPTV 상품의 신규 가입을 희망하신다면 게시글 하단에 있는 버튼을 클릭해 신청서를 작성해 주시거나 대표번호 일오칠칠 육삼육일 번으로 전화주시면 상담 후 접수가 가능합니다. 신청서를 작성한다고 해서 무조건 가입해야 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상담을 받아보신 후에 조건이 마음에 든다면 진행 요청해 주시면 되고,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취소 요청해 주시면 됩니다. 추가로 궁금하신 점이나 컨텐츠 제작 요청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